뭐 드시냐고요?
뭐?
뭐 먹냐고요?
야, 옆에 정아린 아니냐?
고기. 맞아.
뭐야, 씨발. 야!
오빠 왜 여기 있어?
와, 뭐야. 나 쟤 알아. 나 쟤 중딩 때부터 알아.
<laughs>
아니, 왜 여기 있어?
야, 상현아.
응?
학교야?
응.
담배 피러 갈 사람! 담배 피러 갈 사람!
형 병신이야?
아. 선생님, 저 담배 펴요!
에어팟 꼈어.
아, 근데 저 옆에 여고생이 내가 아는 사람이야. 나 중딩 때부터 알던 애야. 어, 미친, 씨발. 뭐냐? 말도 안 되는 상황이야. 너 쟤 어떻게 알아?
일단 나 밥 좀 먹을게. 끊어.
미안해, 상현아.
안녕.
안녕, 씨발.